이 시간에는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을 비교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좀 볼게요. 체세포 분열, 생식세포 분열이 있는데 둘 다 핵이 있고 그 안에 염색 4 상태로 이렇게 유전물질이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응축이 되지요. 그래서 염색체가 됐고요. 생식세포 분열 먼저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복제된 상동염색체가 서로 붙죠. 그래서 2가 염색체 형태를 갖게 되고 유전자도 이렇게 교환이 일어나는 교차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중앙에 배열되고 뭐가 분리가 된다고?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게 되죠. 그리고 이 분열 때는 다시 염색분체를 분리해서 결과적으로 4개의 딸세포가 되게 되고 N 그리고 DNA 상대량은 1짜리를 만들죠. 체세포 분열은 중앙에 늘어선 뒤에 염색 분체를 분리하게 되니까 2N의 DNA 상대량 2짜리 딸세포, 여기도 염색체 수는 2N, 핵상은 2N이고 DNA 상대량은 2가 되는 부모와 똑같은 형태의 세포 두 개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체세포 분열과 생세포 분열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번에 왼쪽에 체세포 분열, 오른쪽에 감수 분열 나왔죠. 똑같이 되는데 원래 모세포가 염색 4 상태로 있다가 복제가 되고 복제가 돼서 이렇게 됐는데 체세포 분열은 복제된 염색체들이 이렇게 널려 있는 반면 감수 분열은 둘씩 붙어서 2가 염색체를 만들죠. 자, 2가 염색체 언제 만들어진다 그랬죠? 감수 1분열 언제요? 전기요. 전기. 전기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왜 만든다 그랬지? 만들어서 유전자를 교환해 주려고. 자, 체세포 분열이요. 그래서 중앙에 배열된 다음에 나눠지니까 엄마 세포와 동일한 핵상과 DNA 상대량을 갖는 세포 두 개가 만들어지고, 감수 분열 같은 경우는 1분열 때 뭐가 나눠지니까요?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니까 N짜리로 바로 변하게 되고, 그리고 DNA 상대량 반 줄었다가 2분열은 염색 분체가 분리가 돼서 요렇게, 즉 부모 것과 딱 절반인 딸 세포를 4개를 만들게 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 뭐가 분리가 되는지 보세요. 체세포 분열은 뭐가 분리가 된다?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는 분열이 한번 일어난다. 그런데 생식세포 분열 같은 경우, 감수 분열 같은 경우 1분열 때 뭐가 분리가 되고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고 2분열 때 뭐가 분리가 일어난다? 염색 분체가 분리가 일어난다. 괜찮죠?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다면 그럼 이제 DNA 상대량과 그리고 표로 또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DNA 상대량이 체세포 분열은 2에서 4 됐다가 S계 복제에서 4 됐다가 전중후 말기가 되면 맨 처음과 동일한 거가 되는데, 그런데 생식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 2N에서 S개 복제해서 4된 뒤에 여전히 2N이죠. 그러다가 1분열 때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2N에서 N으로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N 상태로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분열해서 2분열 말기에는 이렇게 되니까 처음 거의 절반짜리 염색체 수 2NN, 그리고 DNA 상대량 2, 1이니까 DNA 상대량도 절반짜리가 생기게 된다. 자, 그걸 이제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체세포 분열, 분열 장소요. 체세포 분열하고 생세포 분열의 분열 장소는 동물과 식물이 좀 달라요. 동물은 일단 체세포 분열은 온몸에서 일어납니다. 온몸에서. 그런데 식물은 온몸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생장점, 뿌리 끝, 줄기 끝에 있는 생장점과 그다음 뿌리 중간 단면과 줄기 단면에서 관찰할 수 있는 형성층에서만 일어납니다. 체세포 분열이. 근데 생식세포 분열 같은 경우도 동물 같은 경우는 어디서 일어나냐면 동물은 생식기관, 정소나 난소에서 일어나는데 식물도 생식기관에서 일어나지만 생식기관이 어디에 모여 있으니 꽃에 모여 있으니 꽃에 있는 암술 수술에서 일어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분열 횟수요. 체세포 분열은 여기서 한 번만 분열이 일어나죠. 1회. 생식세포 분열은요, 2회 연속으로 일어나죠. 그래서 연속이라는 말은 간기를 또 갖지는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간기는 한 번, 여기는 간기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연속으로 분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염색체 수는요, 처음부터 2N이었고 끝까지 2N인데, 그런데 생세포 분열은 2N이었다가 1분열에 N으로 줄고 2분열에도 여전히 N으로 남아있죠. 그리고 DNA 상대량은요, 처음에 얼마로 출발했었는데 2로 출발했었는데 S기 지나면서 4 됐다가 분열하고 나서 2로 다시 줄어듭니다. 생세포 분열은요, 2, 4, 2, 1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2에서 4 됐다가 2 됐다가 1까지 변하게 됩니다. 분열 결과요. 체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 동물이건 식물이건 몸집이 커지거나 몸무게가 무거워지는, 그래서 생장이 이루어지게 되고, 체세포 분열을 통해 생장이 이루어지게 되고, 생식세포 분열, 감수 분열을 통해서 정자나 난자나 꽃가루나 밑씨나 이런 거 만들게 되니까 생식세포를, 밑씨에 있는 난세포 같은 거, 생식세포를 형성하게 된다라고 둘을 비교해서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같이 비교해 두셔야 해요.